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재형 따라 주식한 지 2년이 넘은 것 같다. 형 채널 처음 본 게 2020년 7월인가 9월이었던 것 같네. 그때 코로나 끝나고 주식 붐이었잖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남들 다 하니까 나도 주식 좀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주식 유튜버 이거저거 보다가 형 채널까지 흘러 들어왔어. 당신은 행운쟁이 우후훗. 그 전에는 주식은 도박이라고 생각했고 부동산에만 관심 있었거든. 그때 처음 본 영상에서 형이 정장 입고 벤틀리 타는 게 졸라 멋졌던 것 같아. 지금은 포터지만 크크크. 주식 공부 처음 시작할 때 뭘 해야 할지도 몰랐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몰랐거든. 그때 형 영상 보고 시작한 거였는데 지금은 제법 자산이 불어났어. 2020년 10월쯤이었나? 형이 키네마스터 얘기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게 내 첫 종목이었어. 형이 공부하라길래 뭔지 모르지만 한번 해보자 하고 공부했는데 뭐 하는 회사이고 전망이 어떻고 다 알겠는데 뉴스 기사랑 리포트에 다 나와 있었음. 주가가 오를지는 잘 모르겠더라고. 좋은 회사지만 주가가 오른다? 글쎄 사람들이 이 종목을 알까? 나만 아는 거 아니야? 나만 알면 매수가 안 들어올 텐데 그럼 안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용재형이 좋다니 한번 사봤다. 그때 아니 너는 반말을 하는 거야, 존댓말을 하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laughs> 그때 분산 투자니 포트폴리오니 이런 거 몰라서 그냥 몰빵이었고, 형이 방송에서 말하자마자 바로 산 건 아니고 내가 공부한 기간이 좀 있으니 내가 산 가격은 대략 23,000원이었었어. 첫 투자에서 약 4개월 후 수익률이 점점점. 허 참 난 천재인가? 주식은 황금알을 낳는 오리구나 싶었지. 근데 형 키네마스터 다음에 방송에서 뭐 말했는지 기억나? 내가 키네마스터에서 세 자리 수익을 달성한 다음에 산 건 아프리카TV였어. 2021년 4월에 갈아탄 것 같네. 그리고 VIP 회원을 가입을 했어. 아프리카TV 먹는 동안 VIP에서 찍어주는 종목 공부만 하다가 먹고 나오면 VIP 종목 사려고. 근데 아프리카TV가 오래 가더라. 형이 기억할지 모르지만 내가 언젠가 형 방송에서 채팅으로 물어본 적이 있어. 매도 시점은 뭘로 잡냐고. 형이 5일 이평이나 10일 이평 뚫고 내려오면 매도하라고 했는데 그때가 작년 말이었거든. 5일 이평은 자주 뚫고 내려오길래 10일 이동평균선 뚫릴 때까지 기다리다 팔았는데 그게 지금 보니 최고점이더라. 두 매매에서 분산 투자를 몰라서 몰빵을 했고 매도 시점을 몰라서 더 오래 들고 있었고, 사실 VIP에서 주는 종목을 들어가긴 했었는데 2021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장이었으니 그닥 신통하게 먹은 건 없었어. 그냥 찔끔 먹거나 찔끔 손절. 거의 모든 돈이 아프리카TV에 들어가 있었으니 VIP 종목은 그야말로 연습게임 수준으로 했었는데 그것보다 매일 아침이랑 장 마감 후에 오는 시황이 더 기다렸었지. 아프리카TV를 수익 실현하니 회사를 그만둬도 될 정도가 됐는데 두 번의 매매로 이렇게 되니까 월급이 의미 없게 느껴지더라고. 갑자기 관두면 좀 그러니 그냥 일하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다녔지. 그리고 주식에 자신이 붙어가지고 VIP 종목은 안 따라하고 난 주식 겁나 잘한다 스스로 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어떻게 됐게? 딴 돈의 반 정도가 순식간에 사라지더라. 다시 회사에 <laughs> 충성심이 생김.
지금은 인버스만 들고 있는데 사실 서머랠리 할 때 파월이 또 매파적인 얘기를 꺼낼 줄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횡보는 있어도 하락은 없을 것 같아 반신반의했지만 초심으로 돌아와서 형이 사라길래 몰빵했지. 역시 김용재 형이 언제 사라고 했냐. <laughs> 형은 사라고 한 얘기가 없어. 그냥 나는 시장이 떨어질 것 같으니 지금부터 곱버스를 들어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지. 아무튼 지금은 진짜 주식 제대로 하려고 회사에 있는 시간 빼고는 다 주식 공부만 하는 것 같아. 생각 같아서는 전업 투자자 하고 싶은데 혼자 월급만큼 주식으로 벌 자신은 아직 없고 혼자 하면 안 잃으면 다행. 주식으로 맛볼 수 있는 천상의 맛을 본 후라 그런지 이걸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 형 정도 하면 10년 안에 시그니엘 83층 들어가서 사는 게 꿈은 아니겠구나 싶어서 정말 주식에 올인하는 것처럼 공부하고 있는데 하면 할수록 더 어렵네. 대체 지수 예측이 어떻게 가능한 거야? 2년 동안 방송에서 매일 보니 실제로 만난 적도 없는데 오래 알고 지낸 동네 형 같아서 기분이 좀 이상해. 1층 카페도 두 번이나 갔었는데 한 번도 못 보고 유유. 전에는 형 여수 집에 가는 것도 올리고 술 먹방도 하고 양재사옥 들어갈 때 백두도 올리고 브이로그도 올리고 해서 좋았는데 지금은 오로지 주식 얘기밖에 안 하니 좀 아쉽지만 뭐. 아무튼 형 고맙고 나중에 내가 주식으로 성공해서 회사 관두고 책 쓰면 내 주식 사부는 김용재다라고 쓰려고. 크크크. 앞으로는 잘 부탁드립니다 사부. 다음에는 뭐 살까요? <laughs> 크크크. 추가. 요즘 공부하면서 공부한 내용이랑 매매일지 등을 블로그에 남기고 있는데 10월 초였나 금리를 인상하니 국채금리가 어떻게 되고 국채 가격이 어쩌고 하는 거에 대해 공부하고 내 생각도 짧게 정리한 거 올리고 갈게. 형이 보기에 내용은 뭐 별거 없을지 몰라도 나 주식에 진심이다 하는 증거로. 그렇게 해서 국가의 뭐 채권에 관련된 내용을 또 자기 생각과 함께 더불어서 근 한 3장을 써갖고 보냈네. 와, 근 내가 이 주식 상담소를 1년 하고 있나 우리? 한 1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와, 사연 이렇게 긴 거는 내가 처음이다. 솔직히 난 이거 안 하려 그랬어. 왜? 그 다음 내용이 크게 있는 게 아니야. <laughs> 근데 왜 했냐? 글을 쓴 정성이 너무 좋잖아. 야, 글이 이게 총 5장짜리야 A4 용지로. 와, 나 무슨 뭐 레포트 갖다 제출하는 줄 알았어. 이 정성과 이게 너무나 내가 감동을 먹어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내가 지금 뽑아갖고 읽어주는 거야. 뭐 내용은 간단해. 어쩌다가 형 유튜브를 봤는데 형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키네마스터를 사서 수익을 좀 받고 그다음에 또 아프리카 TV도 사서 뭐 수익을 봤다. 그래서 내가 주식을 좀 돈을 벌다 보니 우리 회사에서 운영하는 VIP도 가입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VIP 종목을 많이 따라하지 못했다. 왜? 아프리카 TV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걸 아프리카 TV를 다 정리를 하고 이제 돈을 많이 벌었으니 내가 한번 혼자 매매해보자. 그래서 매매를 했더니 딴 돈의 반토막을 그대로 공중분해 시켜버렸다. 그리고 나서 야, 아니구나, 다시 해야 되겠구나. 돈을 벌 때는 회사까지 그만두고 내가 이게 회사를 왜 다녀야 하나 싶었는데 내가 개매매에서 작살나고 보고 나니 야, 회사는 계속 <laughs> 다녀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대. 그래서 뭐 회사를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는데 회사 다니는 시간 이외에 주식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 중인가 봐. 그리고 뭐 오늘 채권에 관련된 내용도 또 한 2장 3장 또 써갖고 올려놨더라고. 굉장히 좋은 내용이야. 내가 읽어보니까 공부를 많이 한 태가 나. 그래서 이 친구는 뭐가 되든 잘 될 것 같아. 만약에 잘 되면 형한테 와. <laughs> 형이 회사 직원으로 너 내 동료가 되라 해가지고 같이 원피스를 찾아서 라프텔로 가는 거야. 형이랑 함께 어딘가 있는 난 주식왕이 될 거야가 되면서, 어찌됐든 이 친구가 뭐 잘 됐으니까 좋은 일이긴 해. 우리 주식 상담소라는 게 그래. 꼭 상담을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도 본인의 사연을 올려주게 되면 나는 그 사연을 읽고 세상에 이러한 사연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있다, 혹시 공감되는 내용이 있으면 우리가 공감을 해주고, 슬프면 같이 위로해주고, 기쁜 일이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희노애락을 같이 나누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걸 하고 있는 건데, 오늘 이 친구는 어찌됐건 자기의 그냥 상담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자기 이야기를 그냥 나에게 전해주는 것 같아. 키네마스터와 아프리카TV는 형의 실력이라기보다는 그냥 운이다. 운이다. 형도 키네마스터와 아프리카TV가 그렇게 많이 올라갈 줄 몰랐으니까. 나도 그 종목이 그렇게 올라갈 줄 알았으면 나도 집 팔고 땅 팔고 다 샀겠지. 나도 몰랐으니까. 해당 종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갈 줄 알았나 내가. 말 그대로 좋은 기업은 우리에게 뜻하지 않는 행운을 가져다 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재무제표를 연구를 해야 되고, 물론 주식이라는 게 그래. 내가 어떠한 종목을 연구를 하고 뭐 재무제표도 너무나 좋고 차트도 너무나 좋고 비전과 실적도 너무나 괜찮고, 아 이거는 가겠구나. 근데 내가 그걸 샀어. 이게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거는 기회비용을 갖다 쓰는 거거든. 이 기회비용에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시간과 돈이야. 시간과 돈의 비례. 내가 돈을 투자를 했는데 이게 정말 좋은 기업이라 샀는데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이 올라가게 되면 시간이라는 기회비용을 줄이는 거잖아. 그러면 또 다른 종목으로 살 수가 있는 거잖아. 내가 사자마자 올라가게 되면 얼마나 좋은 일이야. 근데 실질적으로 주식이라는 게 사자마자 좋은 기업을 사서 바로 올라가는 건 굉장히 어려워. 그래서 항상 주식은 결국에는 돌고 돌아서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지. 근데 나도 솔직히 중장기 종목들을 보지만 이러한 중장기 종목들이 언제 올라갈지 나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는 없어. 그걸 다 때려 맞춘다 그런다면 나는 지금 뭐 삼성 이재용을 능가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부자가 돼 있었겠지. 아니면 세계에서 제일 잘 나가는 부자가 돼 있거나. 그래서 내가 사자마자 종목이 올라가는 케이스들은 거의 없는 거야. 대신 시간을 투자한 대신에 우리는 리스크를 줄이는 거지. 예를 들어서 어떠한 중장기 종목을 살 때 내가 한 큐에 다 몰빵하라 그래? 아니잖아. 해당 종목은 앞으로 너무나 기업의 실적과 비전이 좋은 것 같아서 우리가 들어가 볼 만하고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이 종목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니 이 종목을 한 번에 다 사는 게 아니라 여윳돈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계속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사놓게 된다 그런다면 분명히 이 주식은 우리에게 리스크를 안겨다 주기보다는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안겨다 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내가 모아가고 있는 중장기 종목들도 그러한 취지에서 모아가는 거야. 근데 키네마스터하고 아프리카TV, 뭐 현대차 그런 것들은 유튜브에서 어떻게 말했는데 짧은 시간에 굉장히 올라간 거야. 그거는 그냥 실력으로 간 게 아니라 운이 좋아서 간 거야. 나도 몰랐지 그렇게 빠른 시간에 올라갈 줄은. 그래서 내가 어떠한 종목을 샀는데 빨리 올라가면 운이 좋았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래서 또 그거 타서 수익 먹고 다른 종목도 연구해서 들어가고, 그 종목이 좀 늦게 간다 하더라도 괜찮아. 차분하게 들고 가는 거고. 기본적으로 당일날 올라가는 것들은 우리가 결국에는 단타를 쳐야 된다는 얘기인데, 단타를 치는 것들은 보여. 짧은 시간에 올라갈 것들, 당일 당일 올라갈 것들, 그런 것들은 뭐 거래량하고 호가창하고 이런 것만 차트만 잠깐 분석해도 나오니까. 근데 이러한 것들이 크게 우리가 수익을 먹기는 좀 힘들다는 거야. 워낙 리스크가 커. 예를 들어서 좋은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시간을 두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종목이고, 단타라는 거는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짧은 폭에 들어가는 이걸 이제 3% 뛰기를 하고 나오는 건데, 이 3% 뛰기를 잘한다 그런다면 매일마다 뭐 단타를 치면서 전업 투자를 하면서 생활이 유지가 되겠지만, 이러한 단타의 기술이 아직 본인이 부족하다 그런다면 전업으로 가기에는 좀 힘들지. 기본적으로 단타가 돼야지만 전업을 할 수가 있어. 빨리빨리 순환을 시켜서 수익금을 벌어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빨리빨리 순환이 안 된다? 뭐 먹고 살 건데. 그래서 단타는 전업 투자에 있어서 필수인 거야. 전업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단타를 기본 베이스로 해가지고 수익금을 불려놓고 어느 정도 수익금이 쌓이게 되면 안전빵으로 이제 중장기로 좀 분산을 해서 가는 거지. 실질적으로 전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전업으로 돌아가려고 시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 돈이 정말 많아서 시작하는 사람들 있을까? 없어. 크게. 돈이 많으면 안전자산이 부동산이나 <laughs> 그런 데다가 하겠지. 근데 전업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90% 이상이 처음에는 자본금이 적단 말이야. 그럼 그 자본금이 적은 사람들이 중장기 투자를 끌고 나갈 수 있을까? 못하거든. 대부분 다 단타로 시작을 하거든. 단타는 빠른 시간 내에 빠른 돈을 벌 수 있는 회전율이 높아서 수익도 볼 수 있지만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야 돼. 그만큼 빨리 돈을 까먹을 수 있는 루트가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단타를 일단 베이스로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스킬들이 필요를 하다. 그래서 항상 무언가 결정을 하고 전업 투자를 하기 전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도전을 해야 돼. 특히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 예를 들어서 형 나이 때 내가 지금 40이니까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이 직장을 때려치고 전업을 한다? 리스크가 너무 커. 근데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20살 때, 21살, 22살 때 그때는 시작을 해도 되지. 왜? 리스크가 적잖아. 왜? 대학생이라는 신분이 있고 아직 어리다는 신분이 있으니까. 20살 때부터 해갖고 한 20, 28살 때까지 또는 30살 때까지 한 10년 해보는 거야. 10년을 해봤는데 뭔가 결과물이 나오고 한다 그런다면 계속 그 길에 베팅해도 되지. 근데 30살이 돼서 만약에 이 길이 아니야. 그러면 그때는 뭘 해야 돼? 직장을 이제 구할 수가 있는 나이가 충분히 어린 나이니까 그런 기회와 가능성이 있지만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전업을 돌아가기에는 굉장히 힘든 구간이 있지. 그때는 왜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특히 결혼을 했다 그런다면 더더욱 그런 거고. 뭐가 됐든 주식에 있어서 왕도는 없는 법입니다. 수많은 매매 기법이 있고 수많은 생각들이 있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그래서 정말 다양한 매매 기법이 있는데 그 다양한 매매 기법들이 다 정답은 아니에요. 100%라는 답이 있다 그런다면 그것만 따라하면 되겠지. 뭐하러 우리가 맨날 그렇게 치고받고 공부하면서 싸우겠어. 근데 주식시장에는 100%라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100%로 최대한 가깝게 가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야. 그래서 매매 기법이 이게 있으면 이것도 한번 따라해보고 저게 있으면 저것도 따라해보고 뭐가 됐든 다 따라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매매 기법을 결국에는 스스로 찾아야 되고 본인이 스스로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지.
잘못된 거지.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키네마스터를 사가지고 몰빵을 쳐갖고 좋은 결과가 있어서 지금 이런 글을 썼지. 키네마스터가 작살났어 봐. 칼 들고 지금 나 쫓아올걸. <laughs> 형이 언제 사라고 했냐. 공부하라고 그랬지. 공부해보고 본인의 투자 관점에 맞으면은 매매를 하든가 말든가 결정을 하라 그랬지. 야, 형이 무조건 야 이거 100% 가니까 무조건 사, 이런 말 안 하잖아. 내가 좋게 보는 종목이 남들에게 있어서는 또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단 말이야. 무조건 형의 말을 맹신하지 마. 나도 매매를 들어갔다가 손절할 때도 있고 잘못되는 케이스들도 많아. 내 말이 진리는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 시청자분들도 주식을 하면서 종목을 언급을 안 할 수는 없어요. 종목을 언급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주식 유튜버들은. 근데 그 종목에 대해서 바로 맹신해가지고 무조건 뭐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저를 언제 봤다고, 저를 뭘 믿고 갔다가 제 말만 믿고 합니까? 아니야. 내가 어떠한 종목을 얘기하면 본인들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괜찮네? 그러면 본인의 매수 계획과 매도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갖고 해보라는 거지. 나는 시험 범위를 줄여주는 사람이지, 야 이거 무조건 시험에 나오니까 이거 무조건 공부해라는 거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야. 우리 VIP 회원 수익률 그래도 괜찮아. 1년 하락장 동안에 이 정도 해갖고 VIP 수익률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오셔서 보세요. 그리고 일단은 1년에 100만 원이니까 <laughs> 한 달에 제가 88,000원 받고 그거 하는 거거든요. 그냥 이거는 여러분들 떼부자 만들려고 하는 게 VIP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종목 찾고 힘들고 하니까 나는 이게 내 본연의 직업이니 내가 종목을 찾아서 뭔가를 서포트를 해줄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직원들도 필요하고 사회사 운영하는 운영비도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그나마 최대한 저렴하게 하고 1년에 100만 원 갖고 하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서포트 해주는 차원에서 하는 거지, 내가 여러분들 떼부자로 만들어 드리려고 정말 한다 그런다면 1년에 100만 원 받고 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일이 있으니까 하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종목을 하나씩 찾게 되면 이거 종목 괜찮으니까 한번 봐라, 너가 보지 못한 종목이다, 한번 찾아봐서 이것도 좋은지 한번 봐라, 이렇게 내가 알려주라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VIP 회원을 하는 거지, 뭐는 떼돈을 벌려고 내가 <laughs> 이걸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런 오해를 하지 마세요. VIP 수익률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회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다 모든 데이터를 수익이면 수익, 손절이면 손절, 지난 2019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일마다 다 올리고 있으니까 직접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면 회사로 전화해서 1833-6014로 전화해 주셔서 한번 직접 문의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가입 안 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laughs> 어차피 1년에 100만 원이라. <laughs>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는 거고 아니면 안 하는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절대 가입하지 마세요. VIP 1년에 100만원 저한테 해놓고 저한테 1년에 수익률 왜 500% 내지 못했냐, 600% 내지 못했냐, 초급등주 달라, 뭐 세력 종목 달라, 300% 400% 가는 종목 달라. 저는 그런 거 못합니다. 단호하게 얘기하지만 그런 종목 내가 100% 알고 있다 그런다면 내가 할까요? 내 돈 다 털어서 내가 그걸 사지? 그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생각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100만원 안 받아도 되니까 VIP 가입하지 마세요. 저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도 오늘 뭐 사연은 그래도 좋은 것 같아. 나름 뭐 정성이 너무나 느껴졌고, 아 그리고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형이 채권에 관련돼서도 이렇게까지 공부를 하고, 이 친구는 올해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이 길을 가다 보면 뭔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은 좋은 느낌이 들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가 됐든 세상에 공짜가는 없어요. 공짜는 없어요. 뭔가 희생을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노력을 해야지만 그나마 우리가 성공이라는 열매를 그나마 먹을 수 있을까 말까 하니까 다들 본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신청은 아래에 링크를 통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